조명이 서서히 켜지고 무대 위에는 젊은 배우들이 청춘의 이야기를 노래하며 관객의 마음을 두드린다. 베어 더 뮤지컬은 10주년을 맞이해 더 큰 기대를 모았고 그 중심엔 배우 박준휘와 우진영이 있었다. 박준휘는 대학로에서 차근차근 입지를 다져온 배우였다. 그의 눈빛은 늘 진지했고 무대에 서는 순간 그 누구보다 몰입했다. 우진영은 이제 막 꽃을 피우려는 신인이었지만 그 눈빛 속엔 열정과 설렘이 담겨 있었다. 관객들은 숨죽이며 이들이 전하는 메시지에 귀 기울였고 두 배우의 케미는 작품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듯했다. 하지만 그 무대 뒤편에는 아무도 몰랐던 또 다른 이야기가 조용히 쌓이고 있었다. 6월 5일 제작사 쇼플레이는 조용한 사과문을 올렸다. 개인 사정으로 박준휘와 우진영 배우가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파장은 길고 깊었다. 팬들은 어리둥절했고 공연은 급히 대체 캐스트로 이어졌다. 그날 저녁 공연은 예정대로 진행되었지만 7일 공연은 아예 취소되었다. 그리고 그 새벽 충격적인 사진 한 장이 퍼지기 시작했다. 박준휘의 SNS 계정에서 속옷 차림의 두 사람이 함께 있는 사진과 다정한 메시지들이 공개되었던 것이다. 씻어도 괜찮아. 문 닫고 볼륨 올릴게. 짧은 문장들이었지만 그 속엔 숨기기 어려운 친밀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마지막 사진엔 박준휘와 다른 여성의 결혼 계약서가 있었다. 사진은 빠르게 삭제되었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의 손을 타고 퍼졌다. 누군가는 말한다. 예비 신부가 올린 것 아니냐고. 그러나 정작 당사자들은 아무런 해명도 하지 않은 채 SNS를 닫고 침묵했다. 관객들은 슬펐다. 화가 나기도 했다. 그토록 기다려온 공연이 한순간의 논란으로 무너졌다는 사실에, 그리고 함께 땀 흘린 동료 배우들이 상처받았다는 사실에. 배우란 자신을 무대 위에 드러내는 존재다. 연기를 넘어선 감정까지도 관객은 느끼기에 사생활도 결코 무관하지 않다. 진심이 담기지 않은 무대는 결국 무너지기 마련이다. 팬들은 말했다. 결혼 전에 알아서 다행이다. 동료들에게도 민폐다. 그 침묵이 오히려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다. 불륜은 단순한 실수로 치부될 수 없다. 누군가의 믿음을 깨는 일이기 때문이다. 지금 박준휘와 우진영은 조용히 자취를 감춘 상태다. 어떤 입장도 어떤 해명도 없지만 사람들은 이미 그들의 선택과 태도 속에서 많은 것을 느꼈다. 베어 더 뮤지컬은 억압된 감정과 정체성을 이야기하는 작품이었다. 그러나 정작 무대 밖에서는 감정을 숨기고 책임을 피하려 한 채였다. 이 이야기는 그냥 하나의 연애 뉴스가 아니다. 진심이란 무엇인지, 책임이란 무엇인지 조용히 되묻게 하는 이야기다.